뭐,
분명히 관계성이 있을 거야. 인연이 있을 거야.
아, 만났다?
그렇게 충분히 인연이 되지.
음,
궁합적으로는 딱이지.
어, 사귀었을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지.
주가 조작, 공모, 같이 공유했다.
음, 그것도 분명히 있지.
아, 있다.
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양반도 벌금을 내건 뭐 법적인 조치 제재를 받겠지. 관재가 쫓아오는 형국이니까. 입건까지는 안 되더라도 꽤 곤란한 처지가 될 것 같아.
음,
김범수라는 양반이 작년에, 작년에 일곱 성조 들어오면서 그 양반도 좀 곤란해지셨어.
네.
그냥 점으로 딱 본다면은 이분도 관여가 충분히 돼 있고 이걸로 이, 이분도 아마 이득이 많이 있을 거야.
아, 이득을 봤다?
음.
음. 그러면 윤석열 이분하고 김범수 이분하고 일단 라이벌.
라이벌은 아니지. 김건희가 어떻게 이 그렇지.
아, 윤석열 이긴 거네요?
어찌됐든 데리고 사니까 <laughs> 데리고 살았잖아.